우리 예수님께서는 이 마지막 때에 정신 차리고 살아야 된다고 하는 말씀을 자주 하셨습니다. 그런데 그가 가르쳐 주신 말씀들을 예민하게 검토해 보면 우리가 종말의식을 가지고 살아야 될 근본적인 이유가 때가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거기에 있는 것보다는 그 날이 언제인지 그 시가 언제인지 모르기 때문에 종말의식을 가져야 된다고 하는 점에 더 강조를 두고 있습니다. 마태복음 24장 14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세계 역사 종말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세계 역사 종말은 반드시 온다. 그러나 언제 올 것이냐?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 세계에 전파되어 모든 민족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될 때가 되어야 마지막 때가 올 것이요, 예수님이 재림하신다고 말씀했습니다. 예수님 입으로 직접 그랬어요. 그러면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할 당시는 어떤 때냐? 세계 복음화가 시작되지도 않는 때입니다. 아직도 성령 충만한 사람들이 나오지도 아니한 때입니다. 그러니 깜깜하죠. 얼마나 걸릴지도 모릅니다. 복음이 다 전파되기까지는 얼마나 걸릴지 모르는 깜깜한, 아직도 시작도 하지 아니한 시점에 주님이 이 말씀을 하셨어요. 그리고 나서 24장 똑같은 장 24절에 가면 주님이 뭐라고 하시는지 알아요? 깨어있으라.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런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. 또 25장 13절에 가서 그런즉 깨어있으라. 너희는 그날과 그 시를 알지 못하느니라. 세계 복음화가 다 되어야 마지막 때가 온다고 방금 가르쳐 놓고는 깨어있으라 그럽니다. 무슨 말이 그런 말이 있어요? 그러나 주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의미를 갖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. 아직 때가 많이 남은 것 같지? 그러나 그 때 마지막 일시를 내가 모르지 않아. 모르니까 매일매일 깨어있으라 그 말입니다. 위기의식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. 우리가 정확한 일시를 모를 때 무슨 일에든지 실수를 하지 않는 비결은 하나밖에 없습니다. 형이 언제인지를 모른단 말이야. 있기는 있는데 언제인지를 몰라. 그럴 때 실수 안 하려면 방법 하나밖에 없어요. 미리 가서 대기하는 도리밖에 없습니다.